이차함수 이거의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k만큼 y축의 방향으로 삼 마이너스 k만큼 평행한 이동한 그래프의 꼭지점이 제사 사분면에 있을 때 실수 k값의 범위를 구하라 라고 얘기했죠. 어, 얘는 그냥 점의 평행이동으로 갈게요. 얘 꼭지점 좌표가 얼마입니까? 일 영이죠. 그러면 일 영이라는 거, 이 그래프를 이만큼 평행이동했다라는 건 이 점도 이만큼 평행이동했다는 얘기죠. 얘 x축으로 얼마만큼? k만큼. 그 다음에 y축으로 얼마만큼? 삼 마이너스 k만큼. 나 지금 점이라고 얘기했다.
네.
그러면 얘 평행이동시킨 점은 어떻게 돼? 불러 시작.
일,
일 플러스 k죠. 점은 점의 평행이동 그냥 더해주는 거라 그랬잖아. 그 다음에 삼 마이너스 k. 근데 이게 몇 점, 몇 사분면에 있나? 제 사 사분면에 있는 점이니까 얘가 뭐가 나와야 돼? 일 플러스 k는 양수가 나와야 되고, 그 다음 삼 마이너스 k는 뭐 나와야 돼? 음수가 나와야 되겠지. 그러면 k 값은 어떻게? 삼보다는 커야 되고, 그 다음 k 값은 뭐보다는 마이너스 일보다는 커야 된다. 뭐 이런 식으로 나오겠네. 뭔 말하는지 이해 가냐 안 가냐? 이해 갔어? 그러면 답은 뭐가 될까? 수직선상의 그림에 마일은 왼쪽에 있고 삼은 오른쪽에 있으니까 마일보다 크고 삼보다 크다 그래. 공통범위 어디야?
네, K.
이게 수직선 그려줘야 되냐? 중삼인데 마일 여기 삼이죠? 얘보다 크다, 얘보다 크다. 공통범위 얘잖아. 삼 뭐야? 얘 하나지. 음. 그죠? 무조건 사이값 쓰지 말고 또 K는 마일보다 크고 삼보다 작다 이딴 식으로 쓰지 마.